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바라기님 일바 반갑습니다. What up, yo? 반갑습니다. What up, what up, what up? 반갑습니다. 홍드래곤님 일바 아이 제 저한테가 볼 때는 이바로 왔지만 반갑습니다. What up, yo? 반갑습니다, 여러분. 리삭죽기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What up, yo? What up, yo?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이크로바님 <laughs> 두 분 같이 오신 거예요? 아니면은 지금 혼자만 요 아이디로 오신 거예요? What up, what up, what up? 반갑습니다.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요. 아, 따, 따, 다른 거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뭐지 스케줄이? 잠시만요. 오늘 저도 짧고 굵게 <laughs> 킨 거라서 잠시만요. 집에 오자마자 킨 거예요. 아, 목소리가 아직 다 안 들어왔는데 그래도 일단 잠깐. 오늘 아 오늘도 뭐야 미등군 리얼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까지 또 못하면 너무 오래 못하는 것 같아서 이십 분 삼십 분이라도 잠깐 켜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음, 오늘 지금, 지금 축구하는 게 뭐였지? 스위스 카메라 이거요. 어. 야, 스페인 칠. 야, 일본이 독일을 이겼대. 그죠? 어제 봤거든요. 후반전부터 봤는데 일 대 영으로 끝나나 했는데, 아, 야, 딱 보니까 어, 목숨 걸고 하더라. 약간 표현이 좀 진짜 와, 저렇게 하면은 <laughs> 들어가는구나. <laughs> 진짜 아, 씨, 우리나라도. 아, 손흥민 출전하나요? 출전 뭐 다쳤다 그랬잖아요 그때. 아, 저는 어저께 그러니까 전반전을 못 보고 일 대 영이길래 아, 독일 상대로 일 대 영이면은 지겠거니 그래봤자 무승부 갈까라고 했는데 느낌이 독일은 시간을 끌었고 제 느낌에 일본은 진짜 미친듯이 막 계속 몰아치니까 <laughs> 들어가대. 한 번 들어가니까 분위기 타고선 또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제는 마지막에 그 막 <laughs> 골키퍼까지 나와서 근데 이미 늦었죠, 그죠? 아, 출전해요. 다행이네요. 회복됐나? 아나 골절 수도 맞는다. 출전. 근데 이거 안와 골절이면은 헤딩 같은 거 하거나 좀 이렇게 몸 사려야 되지 않아요? 아이고. 뉴스. 마스크 쓰고. 근데 또 상대방들이 그거 약, 약점을 계속 건드릴 텐데 또, 그쵸? 아씨. 아, 그리고 마스크 쓰면은 불편할 텐데 아무래도 이게 몸이 그 헤딩할 때도 불편하고. 아, 이거 진짜 왜. 아, 이거 봐도 되나? 이거 걸릴 수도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와 우루과이의 일전이 펼쳐진 저 경기를 관람했으면 하는 바람 저도 갖고 있습니다. 어, 보통 경기의 경우 한 시간 전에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당장은 아까 벤투 감독의 전적인 결정으로 내려진
아, 진짜 얼굴 제발. 아이, 깡시원님 반갑습니다. 어, 목소리는 좀 지금 아직 안 좋은데 아마 오늘도 많은 분들이 지금 삼삼오오 모여서 때로 가족들과 혹은 뭐 친구들과 뭐 한 잔씩 하면서 이렇게 모여서 축구 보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오늘은 할까 말까 했는데 오늘도 아, 간단하게 오늘 다른 분들 많이 오기 전에 일단 시작할게요. 저도 축구를 봐야 되고, 그쵸? 그리고 또 목소리도 아직 다 낫지 않기 때문에 어, 녹화 방송 올릴까 하다가 녹화 방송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오늘 방송을 한번 틀었습니다. 여러분. 소수의 인원들이 오실 수 있는 분들 다 오셔서 짧게 짧게 며칠 만에 이야기하고, 그쵸? 일단 지금 목소리 적당히 잘 들리시면 여러분 일 조 일 조 일 조 한번 써주세요. 간단하게 introduce myself 한번 하겠습니다. What up yo? 알피큐입니다. 제 경험상 가능한 정도의 레버리지 있어서 실전 매매 주식 일기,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밤이고요. 일요일 하고 수요일 밤 열 시에는 정기적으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있으나 어, 나머지 달에는 웬만하면 랜덤하게 하고 있, 하기 때문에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알람 설정 보다 전체 알람 설정으로 해주셔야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향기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What up, what up, what up. 향기님 오랜만에 오신 느낌인데, 그쵸? 웬지 반갑습니다. What up, yeah, what up, yeah. 바라기님 일 조 일 조 감사합니다. 음, 홍드로님 일 조, 리사축님 일 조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는 라는 겁니다. 자, 저도 사실 아시다시피 믿음군 돌 잔치고 오늘은 실제 생일이고 또 며칠 또 가, 감기도 걸렸고 축구도 막 보고 이러느라고 어, 장을 못 봤어요. 저도 진짜 가끔 톡톡톡톡 그냥 시간 날 때 봤는데 반갑습니다. 이제 자주자주 놀러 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좀 며칠치 주식을 거의 못 봐서 한번 볼게요 오늘. 자, 제 기억으로는 코스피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꽤 많이 셌죠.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도 한 이틀 전인가? 야, 그래서 조정당 조정 하나 라는 갭 메꾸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한 번 더 여기까지 주봉까지 눌러주려나? 어, 이거 뭐냐, 어저께 그저께 뭐야, 월요일이었나? 이십이일이 언제야? 씨, 기억도 안 나. 화요일이구나. 어, 화, 월요일날 제가 월요일날 방송했구나. 월요일날 방송 딱 하면서 아, 갭 역시 메꾸나 하면서 메꾸는데 한 번 더 내려가. 그러길래 아씨, 야, 이거 조금 더 겁주나 라고 말하던 순간에 여기까지 가나 여기까지 가나라고 했는데 파라기님, 파라기님이 일, 일, 일 인 십여 거의 오만원 드랍도 슈퍼. 넌 굉장해. 금융친통, 아니 금융구상 닌게 뚜두두두. 감사합니다. 바라기네. 아이 바라기 믿음군 늦게나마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박수환의 파키파니 회장님 오셨네요. 워랍이야 반갑습니다. 왠지 회장님이 이렇게 오랜만에 뵙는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여러분 다. 그래서 제가 연속으로 어, 주일 주말 껴있을 땐 그럴 수 있겠구나. 공휴일 빼고는, 아 공휴일이 있을 때 그랬구나. 한 이틀 정도 안 한 적 있구나. 미, 몸은 많이 괜찮고, 근데 아직도 목소리가 백 퍼센트는 아니고, 오늘 또 믿음군 생일이었고 바빴는데 축구도 있고 막 그래 복합적으로 오늘도 하려고 그러다가 잠깐 진짜 이십 분만 딱 함축적으로 하자라고 해서 딱 들었습니다. 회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천마 천군만마 아이 천군 만마 <laughs> 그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라 뭐라 뭐라. 자, 저도 오랜만에 장을 보기 때문에 맞습니다. 목소리가 아직 예, 반갑습니다. 저 지금 들어오자마자 방송 켜가지고 물도 못 마셨어요. 저도 역시 오늘도 갈라지고 있어요. <laughs> 월요일날 아 역시 역시 갭은 맵구나. 근데 다음날 아 여기까지 겁주려나 여기까지 싹 딱 빠지고 가려나 했는데 어제는 말아 올렸죠. 아직 모릅니다. 뭐 다음 주 다다음 주 잠깐만 십일월 음, 다음 주 벌써 십일월 말이네. 그러면은 월봉 기준으로 음, 뭐 월봉 기준으로 코스피 중요한 거는 월봉 기준 육십일 선을 넘어서 끝나냐 못 넘고 끝나냐. 음, 여기서 네, 개인적으로 당연히 넘었으면 좋겠죠. 그렇죠? 그리고 주봉으로는 뭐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 여기까지 터치를 하냐 안 하냐 라는 거고요. 만약에 다음 주 주중에 터치를 할 거다 그러면은 아마 육십일 선 월봉 기준 밑에서 끝날 가능성이 좀 있고, 그렇죠? 그리고 뭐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까지도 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터치하자마자 그냥 아주 그냥 살짝살짝 꼼틀꼼틀 그래서 야 이게 이렇게 가는가 아니면 이렇게 얘 새끼야 페이크 주고 이렇게 가는가 뭐 이거 아니야 이거나 이거나 개똥소똥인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어제 오늘 생각보다 반등이 강해서 특히 코스닥은 이거 보고서 아 얘는 뛰어서 올라가서 갭을 안 메꾸려나 하다가 아 메꾸나 그래 메꾸는구나 그래 메꿔라 이 지사고 더럽게 그런 생각했지만 자 내려갈 때 올라갈 때 코스피보다 늦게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가 짧죠. 그러니까 코스피는 여기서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있기 때문에 내려올 공간도 많은데 얘는 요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뭐 코스닥 기준으로 보아하니 그리고 이틀 정도 거래량이 좀 모자라긴 한데 이 정도 그림 보아하니 야, 주봉 기준 얘는 월봉 기준으로 여기를 뚫을까? 아, 이십일 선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도 좀 특이하네요. 잠시만요. 월봉 볼게요.
뭐 월봉 기준은 뭐 여기까지 공간이 널려있죠. 팔백 포인트까지 가려나? 팔백 포인트 가려면은 삼십삼 일선 주봉 기준 터치를 해야겠네요. 아, 그래 개인적으로는 한번 가길 바랍니다. 뭐 안 가도 가도 뭐 상관없는데 가길 바랍니다. 그렇죠? 적어도 삼십삼 일선을 터치하면서 월봉 밑에 이만큼 공간 채워주기를 바라고요. 비슷한 그림을 따라오기를. 그리고 잠시만 시가총액 보면은 오늘은 이라고 말할 수 없죠. 제가 며칠 이, 삼 일 동안 안 봤기 때문에 저도 장을 하나씩 볼까요? 잠시만요. 삼성전자는 음, 음, 뭐 큰 거 없었고, 음, 에너지솔루션 뭐 그냥 버티고 있는 중이고, C긴 C네. 바이오로직스는 계속, 아, 좋네. 자, 요즘에 저는 요걸 잘 안 보고 오늘 제목 먼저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와, 너무 좋다. 뭐가 너무 좋을까요? 제목에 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말씀드렸던 건데 뭐죠? 그리고 아, 지금 축구 때문에 오늘 오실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바라기님이 오만 원 드랍도 슈퍼 사신 김에 벤자민님 오만 원 신세계 드랍도 슈퍼 밴드로 신세계 드랍게 금융신통 당일날 또 주셔가지고 또 또 또 또 또 감사합니다. 벤자민이 나중에 오시면 댓글에도 또 연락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어저께 그저께 말씀드린 좋은 게 많다. 아우 좋다. 너무 좋다 요즘에. 뭐였죠? 바비토도님 반갑습니다. 뭐라며 반갑습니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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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어저께 좀 많이 올랐죠? 그저께 많이 내리고. 아, 갭 메꾸더니 어? 어? 하더니 야 이거 그냥 또 아, 갭 또 생겼 갭 아닌가? 아, 갭이네. 혼조세 에코프로비엠 혼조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아, 에코프로비엠 아니고 에코프로였구나. 에코프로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 어느 정도 싣고 아 가나? 이제 갈 때 됐나? 지금 개인적으로 아, 주봉으로 타치했네요. 아 좋네. 주봉 타치했네요. 그저께 타치해주고 쭉 빨아올렸구나. 다음 주 다다음 주 왔다 갔다 좀 흐르면서 올라갈 수 있으나 엘엔에프 제가 그저께 방송할 때 아, 요즘 좋은 게 너무 많다. 지금 사진 않은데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이면 뭐 조금 담고 싶은 그런 거 뭐가 있죠? 아 진짜요? 상패당. 아 진짜요? 헐. 아이고 아이고. 마, 금액 많으셨어요? 아이고 처음 보는 죄송해요. 귀엽다고 하면 좀 그런데 <laughs> 이렇게 슬픈 일에 아 죄송. 어허. 저런 저런. 아, 그리고 이엔디디 어저께 말아 올렸었죠? 기억납니다. 마지막에 끝에 말아 올리고 쫙 쫙. 아 이거 뭐. <gasps> 와! 생각보다 되게 많은 돈을 갖고 계셨네요 거기에. 와 아쉽다 아깝다.
심심한 미련 말씀드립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어, 상, 코인은 상폐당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식은 상폐당하면 뭐 피비알, 비비알 이렇게 청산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코인은 없는 건가요? 제가 몰라서. 그리고 늦게 오신 분들, 혹시 나중에 오신 분들 깜빡하지 마시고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동해바들이 반갑습니다. What up, yeah. 이거는 원래 이렇게 표기 안 하겠지만 뭐 디펜더라고 표시하겠지만 그냥 한글로 앞자리 앞글자 따서 배터리 바이오 방산 로봇 아시아 지었습니다. 지금. 고프다, 마렵다, 좋더라. 아무리 봐도 만약에 누군가 샀다 그러면 나 오늘 사는 게 어제 샀, 오늘 샀던 거 정말 좋은 것 같다. 우와, 구십삼 퍼센트. 음, 파이팅 파이팅. 깜빡하지 마시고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 그래도 아직 이십 분 전인데 축구 시작하기 육십오 분이 나와주셨네요. 아! 말하지 마! 너무 슬프니까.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아, 말, 말하지 않겠습니다. 화이팅. 코인이 워낙 변동도 크고 위아래도 이래서 제가 뭐 반등할 때 파세요, 지금 파세요 뭐 말을 못하겠네요. 제가 아예 모르는 거라서 지금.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혹시 모르니까 투네이션 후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못 봤네. 리틀장님 마지막으로 똑같고요. 아, 또, 또, 저 리틀장님? 리틀장님! 여기 리틀장님이었죠, 그죠? 십만원 드랍 슈퍼 미등구 샷돌 축하드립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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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틀장님 감사합니다. 리틀장님 오늘 오셨나요? <laughs> 실시간으로. 반갑습니다, 리틀장님. 혹시 오늘 못 보셨으면은, 아, 진짜요? 음. 나중에 댓글 한번 또 달아주세요. 아니면 실시간 오시면 또, 아유, 감사합니다, 리틀장님. 금융신통제. 감사합니다. 금융닝겔. 감사합니다. 예. 요즘에 계속 그냥 보는 건데, 아, 너무 좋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때 뭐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한화 로템, 이거 제가 약간 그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들은 약간의 기본적인 밀리터리 덕후성이 약간 있잖아요. 그래서 막 그런 군 군사 뭐 유튜브 이런 거 뭐 가끔 보는데 쓱쓱 보다 보면은, 아, 적어도 공오 년에 강세장 출발인 줄 알았는데 공삼 년에 출발했다가 내려꽂고 다시 출발하는 느낌이었나? 그리고 그런 게 점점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다. 물론 디지털화되기 때문에 up down이 심하고 다르지만, 그리고 이때 다른 것들을 뭐 순환하면서 가고 또 순환하면 결국 갔지만 기본적으로 일 등 주도주였던 조선주가 이렇게 가는 동안 이렇게 가는 것처럼 지금 이 차 배터리가 그 당시 조선주 역할을 한 것 같고, 지금 순환하면서 가는데 이번 적어도 이번 파동에 야, 이 기분이 좋네. 서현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리틀장님 바로 밑에 또 서현님 계시죠. 반갑습니다. 뭐라비야 순서대로 봤을 때 그죠? 반갑습니다. 와라 와라 와라.
반갑습니다. 예. 자, 이겁니다. 다른 친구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때 적어도 얘도 비슷하게 움직였다. 그러면요. 근데 약했다. 그리고 얘는 주도주에 포함하지 않았다. 왜? 앞산이 너무 커서. 앞에 있던 산들이 너무 커서. 그런데 앞에 있던 산들이 이렇게 산들이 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그런 의미로 주도주로 하기엔 주도주의 특징 아시죠? 오늘 지금은 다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굳이 자세하게. 특히 산이 너무 커서 굳이. 근데 지금 이 년이 더 지나면서 코스피만큼 시간을 끌어줬다. 야, 이제는 좀 괜찮은데. 으, 나님 반갑습니다. What up, 야, 반갑습니다. What up, what up, what up. <laughs> 제가 그때 말한 것처럼 주도주에만 집중하고 있고 일 등이 나왔기 때문에 굳이 음, 지금 그 늦진 않지만 야, 진짜 매력적이다. 뭐 현대로템 이것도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공삼 년도, 공오 년도 여기서부터 치면은 일 등 아닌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부터 이번 파동 중에는 모르죠. 끝날 때까지 모릅니다. 야, 이거 야, 좋은데? 얘도 예쁘고 아, 아름답다. 월봉 거래량 보소. 그리고 하나 두 개 특히. 다른 거 뭐 있죠? 또 있겠죠. 근데 지금은 제가 요거 많이 봤던 게 아니고 요거만 또 봤기 때문에. 야, 얘도 마찬가지로 김지한이 오만 원 드랍 슈퍼 금융구상 오늘 그냥 시뻘겋다 시뻘겋다. 특사이 믿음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금융링계 뚜두두두 오만 원 드랍 슈퍼 특스. 감사합니다, 김지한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행기 비행기 이런 게 예전에 한번 살짝 이슈도 있었고 공칠 년 팔 년도였나. 그리고 요때도 아, 요거를 주도주로 잡기에는 그 당시에 요, 요 타이밍에 딱 요걸 봤을 때 아, 앞산이 너무 크다. 근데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리고 우크라이나 등등의 사태를 핑계로 좋은 이슈가 되었죠. 마치 코로나가 터져서 바이오가 이슈가 됐던 것처럼. 물론 그만큼 가볍거나 전체적으로 많지는 않지만 종목의 포진이 이거 앞산을 한번 먹어줬어. 야, 그 정도 지금 이제 나쁘지 않은데. 물론 아직도 앞산이 좀 있는데 그래도 이천십 년도다. 제가 말했죠. 최소 십 년. 마치 제가 현대차를 야, 구 점 팔 년이면 그래도 겨우겨우 어떻게 뭐 꾸겨 넣어줄 만하다라는 그 꾸겨 넣어줄 만한 위치까지 나왔어요. 물론 이제 포진 상태가 주도주의 특징이나 제가 많이 들어가진 않거나 지금 들어가겠다는 건 아니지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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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겪으면서 아, 어바쩌지는 오셨네. 반갑습니다. 뭐라비야 반갑습니다. 예. 기간 조정 요거 겪으면서 야, 요 매물 다 먹어줬고, 여기서부터 십오 년도부터 거의 여기서부터 칠 년, 팔 년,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딱 십 년 됐다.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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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네. 용인님 반갑습니다. 뭐라비야. 뭐 많이 나아졌는데 아직은 또 완쾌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빠르게 빠르게 포인트 포인트 하려고 해. 야, 그리고 삼 조짜리야. 이슈 좋아. 주도주라고 했던 포진된 특징은 아니지만, 야, 막 진짜 마음 같아선 알죠? 비비비알 방산, 배터리, 바이오, 방산, 로보트. 사이즈 작은 건 작은 거대로 리스크 대비 헤지용으로 조금씩, 예를 들면 상상입니다. 차차님 반갑습니다. 뭐라비야 반갑습니다. 방산이랑 로보트 마음 같아서 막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놓고 싶다. 물론 지금 움직이진 않을 건데 모르지만 갑자기 진짜 급등해서 막 얘가 딱 조정하고 그럴 때는 모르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오 퍼센트라도 지금 늘진 않을 겁니다. 근데 마음 같아선 야, 씨, 내가 생판 처음부터 넣는 거였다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넣어도 와, 지금 좋, 뭐야 이거. 차차네 워랍요 하는 중간에 워랍요 하면서 바로 그냥 오만 원 드랍도 슈퍼 신세계 상품권 금융, 오늘 금융 링기를 왜 이렇게 뭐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왜 이렇게 강력하게 금융 벤자민이 마지막에 나오셨죠? 금융구상 금융링겔 뚜두두두 아, 오늘 취한다. 오늘 대한민국 승리 가자. 그리고 <laughs> 갑자기 내가 슈퍼챗 감사하게 받았는데 믿은 건 덜 축하한다 그랬는데 왜, 왜 한국이 우승을 가야 되는 거랑 별개 문제인데 기분이 좋으니까 그냥 그냥 뭐 화성 갈 거니까 그죠? 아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축구 시작하기 십오 분 전인데도 칠십 분 넘게 와주셨네요. 저는 <laughs> 진짜 없을 거 생각하고 일단 녹화 방송이라 생각하고 그냥 한 건데 감사합니다 차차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급박한 시간에 하니까 또, 또 색다른 맛이 있네요. 뭔가 시간 지키면서 해야 되는 것 같아서. 어쨌든 뭐 당장 간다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슈 많을 때 조금 더 이렇게 가다가 쉬어주고 갈 수도 있죠. 모릅니다. 이것도 그림 예쁘잖아요. 바로 가도 이상하지 않은데 어떻게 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모르니까 지금 포지션이 강세장이 그러니까 리스크 대비가 좋으니까 이차바지를 많이 갖고 있지만 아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이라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놓고 싶을 정도의 방산과 로봇다 로보트. 한경선님 반갑습니다. 뭐라비야 반갑습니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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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아, 뭐 적당하다. 그리고 로보트 로보트 중에는 얘는 리스크 대비 높죠. 삼천억, 이천억, 천억대니까 up down up down 심하고 아시죠? 그럼 기본적으로 야 좋다 좋다 로보트 좋다. 로보트 아주 좋아. 아, 이 로보트 이거 뭐, 뭐 터미네이터 나오겠네. 우리가 여기를 돈 벌려고 돈을, 응? 자, 돈 넣고 돈 먹기 날이 맨날마다 오는 것이 합니다. 돈 넣고 돈 먹기 하면서 여기다 돈을 넣는다 그러면 이들이 이제 터미네이터를 만드는 겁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좋다. 좋습니다. 와, 이런 거 진짜 예를 들면 이런 거 시계 뚫고 날아가면 한 삼만 원대 시계 뚫고 날아간다? 야, 이건 뭐 아마 삼만 원대 얘가 시계 뚫을 때 전후로 얘는 천억대죠. 로보로보도 어디 보자. 야, 얘네 뭐야, 상장된 타이밍과 지금 위치 보소. 와, 얘가 시계 삼만 원 뚫을 때 전후로 얘도 이런 거 시계 뚫고 날아갈 겁니다. 얘는 거의 다 왔네. 얘도 어느 포인트 이거 아니면 뭐 이런 데 시계 뚫고 날아가겠죠. 뭐 여기까지 여길지 여길지 모릅니다. 네, 근데 얘는 가벼우니까 더 빨리 갈 수도 있고. 얘는 이천억 될랑말랑. 야, 얘도 로보트도 좋고 천억, 이천억, 삼천억대. 야, 진짜 얘는 뭐 껴줄까? 껴주려면 껴줄 수 있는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로봇, 로보랑 로보티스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요거 두 개 방사는 뭐 이렇게 이렇게 굳이 선택한다면. 그래서 뭐 늘 거라는 거 아니고 진짜 기가 막힌, 제가 그때 말했던 그, 그 날 대비 현대 그 뭐야 어떤 특정한 날 대비 제가 표현하는 바로 이라면 이제 뭐야 환차익 같은 느낌이 진짜 기가 막히게 날 때면 조금씩 담을 수 있으나 지금은 굳이, 예, 그렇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배터리 좋고요. 이엔드디 순간순간 아, 안 쉴 것 같은 느낌 뭐지? 이엔드디 말고 제 말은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laughs> 대장 중에 하나 지금 아, 이미 이 정도 이슈 받는 척하면서 일, 이, 삼, 사 쉬었고 이십일 터치 길어봤자 두세 번 더 만지는 건데 주봉으로 아, 왠지 곧 갈 것 같은 느낌. 아, 이 느낌 뭐지? 아, 이, 이 느낌 뭐지? 이 느낌 자주 오는 느낌 아닌데. 아, 아, 좋은데? 음, 좋은데? 좋습니다. 자, 십 분 전이네요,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까지 못 봤으면 진짜 한 오랜만에 삼 일 동안 못 보는 건데 그래도 팔십 분 좀 안 되게 와주셔서 반가웠고, 정말 마렵다. 당장 뭐 산다는 건 아닌데 그냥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이 오면은 마렵다가 못 참으면은 막 쉬할 수도 있고 막, 막, 부르르 막 거풀다가 배고프면 먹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살살 보고 있는 정도, 아주 그런 느낌입니다. 공편매님이 그 나중에 봐야지. 자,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 다시 한번 와주신 분들 다 축구 재밌게 화이팅 있고 다시 한번 뭐 당견, 예. <coughs> 벤자민님, 차차님, 김지아님, 바라기님 돌 축하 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뭐 진짜 이렇게 채팅창, 그러니까 시간은 그렇다 치고 채팅창 우리가 이렇게 시간 없이 이렇게 <laughs> 짧게 한 건 처음이다, 그렇죠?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 화이팅! 축구 가자!
Peace out. 들어가세요 여러분. 평안한 밤 되세요. 내일 금요일이죠. 내일 뭐, 웬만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근데 축구 때문에 아 월드컵이 제일 안 좋네 이번에. 개인적으로는 제가 방송하는 시간이랑 계속 겹쳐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 Peace out. 바비토토님, 황전서님, 영희님, 박성원님, 박혜파님 감사합니다. 홍권님, 깡쇼님, 바라기님, 으, 으, 나님, 김지현님 감사합니다. 서현님 감사합니다. 바비토토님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요. Peace out. 우루과이 가자. 야, 우루과이 이겨야지. 일본도 독일 이기고 막 어? 사우디도 막 아르헨티나 이겼는데 막 가자. 화이팅. <laughs> 아이 바비토토님 화이팅. 어떻게 이제 나중에 알려주세요. 자, 저도 이제 내려가서 티비를 켜겠습니다, 여러분. Peace out. 바이바이. 들어가세요. 아이고. 바이바이. 화이팅. <laughs> 바이.